가치와 소통 중심 부천 대전환 정책연대 및 지지선언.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유월 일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부천시장 선거에 출마한 조용익, 한병환 후보는 가치와 소통을 중심으로 부천시의 대전환을 위한 정책연대에 합의하였습니다. 한병환 후보는 어제 일 차 경선의 결과를 겸허히 수용하면서 그동안 선거 과정에서 정책 공약으로 제시한 시민 중심의 시정, 창의와 소통의 시정을 가장 잘 이해하고 구현할 수 있는 조용익 후보를 지지하기로 하였습니다. 조용익 후보는 시민이 시정의 실질적 주역으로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시민의 열정과 창의력이 시정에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한병환 후보가 제시해온 시민주권위원회를 포함한 주요 정책 공약들을 적극 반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부천은 위기입니다. 현재 부천이 직면하고 있는 수많은 위기와 갈등을 극복하고 부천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기 위해서는 부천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부천 대전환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바꿔야 정책이 달라지고 정책이 달라져야 도시가 달라집니다. 지난 사 년간 장덕천 시장이 보여준 무능과 불통의 리더십으로는 부천 발전을 견인할 수도 부천의 미래를 담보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조용익, 한병환 후보의 부천시의 대전환을 위한 정책연대는 소통과 유능함으로 위기에 놓인 부천을 다시 뛰게 하고 이를 통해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승리하는 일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를 발판으로 김동연 경기도지사 선거의 승리를 견인하고 나아가 이재명이 이루고자 했던 대동세상, 억강부약의 꿈을 실현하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부천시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장 선거 예비후보 조용익, 한병환.